아까 탄 튀는 소리 나는데 어딘지 정확하게 감 못 잡아. 4개 하나 458. 아, 이거 좀 많은데? 어, 씨발 사람 있다. 와, 보여가지고 순간. 와, 이거 어떻게 이겼냐? 와, 씨. 68 다 썼어. 시야 가리는 거 은근 많았어가지고 뻔했네. 템 좋은데? 가방이 너무 크다. 갑바 다 갈렸다고? 저 친구? 갈릴 수밖에 없지. 아, 근데 쟤 좀 살짝 불안한데? 쟤 어디서 저렇게 싸우는 거야? 총 쏘는 패턴은 핵쟁이가 아니거든요? 근데 가운데서 너무 자신만만하게 저렇게 쏘고 있는데? 어, 뭐야. 와, 번. 와, 씨, 깜짝 놀라라. 님들 봤어요? 아까? 나 문틈 사이로 살짝 보였을 때? 나 개놀랬음. 이거 이러면은 내가 굳이 458한테 가줄 필요가 없겠는데? 먹고 나갈까? 아이템 상태 괜찮은데? 먹고 나가야지 이거. 가방 꽉 찼어 지금. 이제 이러면 바로 나갈게요. 그냥 458 굳이 상대해주지 말고. 유튜브 각? 아, 유튜브 각? 유튜브 각? 각? 아, 각인가? 한번 도전해봐.
잠깐만. 야, 이거 다 잡으면 유튜브각 되긴 하겠다. 이제! 장전할 딱 타이밍 때 문 닫아버리고 문 나갈라 그랬는데 못 나왔죠. 막 낑겨가지고. 아, 근데 얘 무장이 아니 이렇게 들고 온다고? 하나노? 하나노? 하나노 PVP? 아니 사클 무장을 끼고 와? 희한하네. 아이템만 빼오자. 이거 이러면은 저희 파밍한 거 있죠. 정리 다 하고 나갑시다. 아 진짜 나 요즘 나 소음기 없는 게 난 더 나은 거 같아. 소음기 없을 때가 훨 좋음. 약간 줌속도도 다 챙기고 이러니까 총 쏠 때 그냥 좀 뭔가 안정성 있다고 해야 되나? 느낌이? 그래서 괜찮은 것 같아요. 아 이러면은 hex grid를 못 챙기잖아. 아 어떻게 해야 되지? 그리드를 더 가져갈 수 있는 방법이 없나? 아스바를 버리는 거 말고. 아, 아스발 버립시다. 어차피 내고도 그냥 창렬인데? 얘는 그냥 버려도 되겠네. 하고 이렇게 챙겨줘. 그냥 나갈까요? 나가는 게 맞는 것 같아, 내가 봐도.
아니, 두 탄창에서 잼 걸리는 거면은 1대1로도 힘들어요. 한 탄창으로 쇼부를 봐야 된다는 건데 그 쇼부시 못 볼 때도 있는데 어떻게 봐. 사람이 있는데? 다시 맞고. 이거 굳이 안 가도 되겠는데? 굳이 가야 돼? 가줄 필요가 없는데 전혀? 어? 아, 맨 뒤에 엎드려 있다. 저 미친놈인가 저거? 중앙에 하나 있다. 얘 둘이네요. 하나 잡았고. 조용하게 있네. 또 혼자 남으니까 어? 이렇다는 것보다 네가 와라 시전을 하는 거예요 지금. 예. 저기 바로 앞에 있는 다음 그 건물이라고 방이라고 해야 되나? 거기 아니면 T자 라인에 있거든요. 둘 중 하나예요 지금.
Okay, we got bears. Now we got a goddamn scav.
이제 둘 중 하나라 했죠. T자 아니면 저쪽 아니었어요. 이렇게 오히려 더 나와주니까 더 고맙네. 끝인가 아예? 그럼 세 명이 끝이야? 얘가 본체였던 것 같은데? 어우, 비피탄 물까지 좋아요. 저 친구가 내가 봤을 땐 338 같은데. 아, 모르겠네. 어떻게 될지. 뭐야, MPX?
아, 근데 흥국이심 너무 깔끔한데? 야, 338까지 FMJ네요. 아니 뭐 아무것도 안 들고 온 상태에서 무슨 338만 들고 오냐. 무슨 핵무장이야? 아니 이 정도면 핵무장 아님? 생각해보니까? 그렇지 않아요? 아 근데 헤드셋이 있네. 헤드셋 있으면 핵 아님. <laughs> 핵쟁이 특 헤드셋 절대 안 씀. 아 뭐 쓰는 애들이 있긴 한데 그거는 좀 연기하려고 하는 애들이고, 아까 쐈는데도 빗나간 거 보면은 핵은 아니에요. 아 근데 두 판 너무 다 깔끔하다. 이번 판은 야, 레덱스 나왔어. 와, 씨. 끝났다? 끝났어. 와. 지금 레덱스 얼마죠? 한 80만원 하나요? 90만원 하나요? 어? 꽉 찼네? 쉣. 그러면은 뭘 빼지? 뭘 빼고 뭘 넣지? 어? 잠깐만. 애초에 다 꽉 찼다고? 프로피탈 하나, 아, 프로피탈도 안 썼구나. 이러면은 다 털었죠? 오케이, 좋아요. 오늘도 영상각 하나가 또 나와버렸네요. 아, 쉣. 불안한데? 얘 뒤질까봐?
Да вот он!
어, 하나 더 있어? 와, 씨.
Да бля буду, я косал его, пацаны!
얘네 뛸 때 잡아야 되거든요? 어.
Вот он!
어, 무서워. 머리 맞을까봐 존내 불안하네 진짜. 방심하면 안 돼가지고. 더 방심하면 안 되는 이유가 지금 레덱스 있어가지고 좀 더 불안하거든요 지금. 레덱스 있는 상태에서 죽기 싫어. 리그 같은 거 쓸만한 거 없나? 쓸만한 거 있으면 가져가겠는데 그게 그런 게 없네. <clears throat> 괜찮은 리그가 안 나. 이거? 그나마 이거? 이게 칸성기가 좀 나쁘지 않았던 걸로 기억나거든요? 와, 그래, 글카 나왔어. 글카 하나 좋아요. 어디 딱 여기서 나오냐? 뭔데? 하나, 둘. 다 잡았는데? 괜찮은데 이러면? 심지어 takedown이 있어. 너무 좋은데? 오, 움직이지 마. 아, 또 이거야? Takedown은 국룰로 챙겨야죠. 하나 더 야! 야, 이거 아, 너무 위험한데? 자리도? 오, 빨리 털어, 빨리 털어. 고마워요. 사랑해요. 아, 다른 건 모르겠고 나 지금 탄이 없는데 이제 어떡하지? 우리 이거 탄 이 정도로 감당 가능할까요? 30발 한 탄창밖에 거의 없는 수준인데 이거. 자, 이제 정리해야 돼요. 자, 정리 빨리 합시다. 야, 잠깐만, 정리 안 되겠는데? 야, 지금 템이 너무 많은데? 잠깐만. 야, 이거 될까? 야, 갑자기 급해진대 나. 아, 어디부터 정리해야 되지? 잠깐만, 이거 잠깐만, 생각을 하자. 이거 먼저. 일단 기름 빼봐. 잠깐 천천히. 2분.
야, 챙길 거 너무 많은데 잠깐만. 와, 시간이 없다. 됐어. 빨리 나가자. 2분 남았어. 아유, 눌러. 아유. 자, 이러면은 대충 돈이 얼마야? 이것만 해도 한 30만원 나오지 않나? 아, 그냥 20만원이라, 아니 30만원이라고 하고 30에 60에 여기 있는 거 60에 80에 몰라, 이것저것 하니까 대충 이번 판도 한 200돈 나오는 거 같은데? 그런 거 같죠? 아, 아니네요. 여기 있는 거 한 200 정도 생각하고 여기서 285에 이것까지 합치면은 얼마냐? 280에 290에 290에 320 정도 하네요. 아, 뒤졌습니다. 네. 320만원 정도? 달달했다. 350? 한 20? 좋았어요. 네. 300만원 넘었네. 오랜만에 달달하게 먹었다. 그냥 쫙쫙 그냥 뽑아 먹었네 그냥. 맛나다.